자, 주왕산 주봉에서 하산하면서 또 주왕산 국립공원을 소개합니다 란 표지판에 또 한번 써봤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봐보겠습니다. 혈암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 혈암이 저기 보이죠? 혈암 끝에 요거에 이게 혈암, 그리고 장군봉, 장군봉 보이죠? 장군봉. 그 다음에 기암이 있습니다. 기암이면 여기죠. 여기 기암. 기암. 그 다음에 연화봉. 연화봉 같으면은 저기네. 연화봉이면은 아, 예, 여기 저기네. 여기 연화봉이다. 연화봉. 연화봉. 그리고 병풍바위가 있죠. 병풍바위라고. 병풍바위가 저기네. 병풍. 자, 병풍같이 조금 생겼습니다. 보면. 자, 병풍바위가 저기네. 그럼 병풍바위. 예, 병풍바위입니다. 그리고 급수대라고, 두 배 확대하면은 급수대. 바로 여기가 급수대. 여기가 병풍바위, 연화봉, 그죠? 연화봉이고, 기암, 장군봉, 혈암. 자, 주왕산의 그 메인 암봉들인 것 같습니다. 주왕산 국립공원은 설악산, 월출산과 더불어 우리나라 3대 암산 중에 하나이며, 특히 주왕계곡은 기암괴석과 다양한 식생이 분포되어 있어 봄에는 신록이, 가을에는 단풍이 아름다운 영남 제1의 명산입니다. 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혈암이 제일 끝에 있죠. 혈암. 자, 장군봉, 장군봉. 그럼 그 옆에
등산 아니면 뭐고. 그 밑에서 주산지 뭐니 뭐 이런 거 단풍만 보고 말아야.
기암.
완전 난 코스 난.
등산을 해야 돼. 산이 아니에요.
자, 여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이런 거 구경, 아, 오빠 이런 거 구경하고 가야 되는 거 맞는데.
예. 여기는 제가 볼 때는 난이도는 그냥 산을 조금 다니시면은 난이도는 그냥 중하입니다. 중하. 제가 볼 때 산을 전혀 안 다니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중상이 되겠지만 조금 산이라도 좀 다니시는 분들은 중하 정도 됩니다. 자, 이상 이제는 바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사까지 고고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칩니다.